여러분들도 정말 이렇게 예배하는 것이 복이고 주의 안에 있다는 것이 복인 줄을 믿으시고 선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어느 날 너무나도 바쁜데도 갑자기 하늘을 봤어요. 하늘을. 무심코 하늘을 봤는데 가을 하늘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구름이. 근데 그 순간 딱 드는 순간이, 이야, 나 왜 이렇게 작아? 내가 이렇게 작고 작은 나구나. 하나님 너무 위대하시고 너무나도 크신 분이구나. 이 땅의 수많은 죄인 중에 한 명인 나를 위해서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이 크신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감사해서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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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저는 원래 뮤지컬 연극을 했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안 하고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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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하나님을 노래해요. 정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춤을 추며 찬양해요. 아, 너무 영광스러운 거예요. 너무 영광스러운 거예요. 너무너무, 야, 이렇게 작고 작은 나인데 어떻게 이렇게 작고 작은 나를, 그 수많은 죄인 중에 한 명인 나를 찾아오시고 사랑하시고 나를 들어 사용하시는 그 놀라우신 크신 하나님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다 같이요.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이제 여러분 두려움에 떨지 않아도 됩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뭐예요? 그렇지. 일부러 제가 테스트해본 거예요. 찬양이 있나? 찬양의 능력이 있거든요. 찬양의 가사가 줄줄줄줄 나와야 돼요. 전 찬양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보혈의 능력으로 더 이상 여러분 우리 두려움에 떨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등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존재가 되었으며, 여러분 그 주님의 아름다우심을 보며 주님의 사랑 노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